2010년 8월 한 남자가 부모님 집의 낡은 침대에서 눈을 떴습니다. 배가 고팠지만 냉장고는 비어 있었고 그가 가진 것이라곤 스마트폰 화면에 찍힌 통장 잔고 단돈 2.26달러 뿐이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3천 원. 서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그는 인생의 밑바닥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5년 3개월 뒤 이 남자는 통장에 125만 달러, 즉 15억 원을 모으고 회사를 그만둡니다. 복권에 당첨된 것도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도대체 5년 동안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아침은 어떤가요? 지옥철에 몸을 싣고 상사의 눈치를 보며 월급날만 기다리는 삶. 정년인 60세, 아니 국민연금을 받는 65세까지 버텨야 한다는 사실에 가슴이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책 파이낸셜 프리덤의 저자 그랜트 사바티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65세까지 기다리는 건 미친 짓이다라고요. 오늘은 그가 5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한국에서도 통하는 가장 현실적인 세 가지 전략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돈에 대한 착각부터 깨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은 금이다라고 말하며 시간을 들여 돈을 법니다. 하지만 저자는 말합니다. 돈은 무한하지만 시간은 유한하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지나간 1분 1초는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경제적 자유란 단순히 돈이 많은 상태가 아닙니다. 돈 때문에 원하지 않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 즉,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권리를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부자가 되어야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얼마가 있어야 자유를 얻을까요? 막연히 부자라고 하면 끝이 없습니다. 저자는 명확한 목표 금액을 계산하라고 합니다. 바로 연간 지출액의 25배입니다. 예를 들어 1년에 4천만 원을 쓴다면 10억 원이 있으면 됩니다. 이 10억 원을 연 4%의 수익률로 굴리면 원금을 건드리지 않고도 매년 4천만 원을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4%의 법칙입니다. 10억이요? 월급 300만 원 받아서 숨만 쉬고 모아도 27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포기하죠. 하지만 저자는 말합니다. 월급만 모아서는 절대 불가능하다고요. 빠른 은퇴를 위한 첫 번째 전략은 본업에서의 소득 극대화입니다. 많은 직장인이 연봉 협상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회사는 당신이 요구하지 않으면 절대 알아서 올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채용 사이트에 들어가서 당신과 같은 경력직의 연봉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성과를 수치로 정리하세요. 1년에 500만 원만 연봉을 올려도 이를 투자했을 때 30년 뒤의 차이는 수억 원이 됩니다. 두 번째 전략은 바로 부업입니다. 저자는 디지털 마케팅이라는 기술을 독학해서 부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5만 원, 10만 원이었지만 나중엔 본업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었죠. 여기서 핵심은 부업으로 번 돈은 10원 한 푼 쓰지 않고 100% 투자한다는 원칙입니다. 월급으로 생활하고 부업 소득은 전부 미래의 자유를 위해 적립하는 겁니다. 이것이 자산 증식의 속도를 10배 빠르게 만듭니다. 배달 아르바이트도 좋지만 기왕이면 당신의 몸값을 올릴 수 있는 부업을 찾으세요. 블로그, 유튜브, 전자책, 혹은 당신의 직무 능력을 활용한 프리랜서 활동. 처음엔 미미해도 시간이 지나면 복리처럼 불어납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지출 통제입니다. 커피값을 아끼라는 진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자는 가장 큰 세 가지 지출, 주거비, 식비, 교통비를 줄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한국에서 월세나 전세대출 이자는 월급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저자는 5년간 낡은 아파트에서 룸메이트와 살며 주거비를 극한으로 줄였습니다. 불편함을 감수하고 그 돈을 투자했기에 5년 만에 은퇴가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모은 종잣돈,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저자는 복잡한 주식 트레이딩을 하지 않았습니다. 전체 주식 시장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에 매달 기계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감정을 배제하세요. 월급날이 되면 자동으로 투자 계좌로 돈이 이체되도록 설정하세요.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꾸준히 사는 것. 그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물론 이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친구들이 새 차를 뽑고 해외여행을 갈 때 당신은 더 일하고 덜 써야 합니다. 저자는 이 시기를 지루한 중간 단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들이 3일의 휴가를 위해 1년을 일할 때 당신은 평생의 휴가를 위해 5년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남은 인생 40년을 자유롭게 살기 위한 5년의 투자, 해볼 만하지 않나요? 한국 상황에 대입해 볼까요? 월급 250만 원인 사회초년생이 부업으로 월 100만 원을 더 벌고 주거비와 식비를 아껴 월 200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연 수익률 8%면 10년 뒤 얼마가 될까요? 놀랍게도 약 3억 6천만 원이 됩니다. 이 돈이면 작은 오피스텔이나 배당주에 투자해 월 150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완전한 은퇴는 아니더라도 싫은 상사에게 언제든 사표를 던질 수 있는 배짱이 생기는 거죠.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퇴근 후 1시간 넷플릭스를 끄고 나만의 부업을 고민해보세요. 내 지출 내역을 열어보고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부터 해지하세요. 소비자가 아닌 생산자가 되세요. 남들이 만든 콘텐츠를 소비하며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내가 콘텐츠를 만들고 가치를 생산하여 돈을 버는 쪽으로 돌아서야 합니다. 그랜트 사바티어는 말합니다. 은퇴는 나이가 들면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으로 사는 것이다. 지금 당신의 선택이 5년 뒤에 당신을 만듭니다. 오늘 당장 당신의 자유를 위한 숫자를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아주 작은 부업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에 동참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지금 바로 첫걸음을 떼십시오.